하나님이 보호만 주시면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 이미
어? 자, 우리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이 부산에는 유치원부터 초중고 삼십삼만 명의 우리 자녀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녀들이 반사회적이고 반성경적인 이런 교육을 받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거는 조금 양보하고 잘 몰라도 우리의 자녀 세대들, 우리 손자, 손녀 세대들이 바른 생각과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유치원에만 들어가도 동성애를 가르치고, 여러분 말도 아직 잘 배우지 못하고 숫자도 모르는 아이들한테 이런 것들을 먼저 가르친다고 하는 것이 말이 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부산의 교육감 김석준은 이석기 통진당의 부산 공동대표를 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옛날 같으면 이런 사람들 간첩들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교육을 책임지겠다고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교회가 이런 데 대해서 알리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고 성경과 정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반사회적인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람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회가 되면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년에도 우리가 선거가 있는데 우리 부산 시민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의 자녀를 이렇게 반사회적이고 반성경적인 이런 곳에 노출시킬 것인가? 아니면은 바른 교육을 시켜서 자유 대한민국을 이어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손자, 손녀들이 그냥 귀여운 것이 아니고 이들이 자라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것인데 이들의 사상과 생각과 가치관을 완전히 반성경적으로 반사회적으로 바꿔놓는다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부터도 사람들한테 백 명씩 천 명씩 연락을 해서 내년 선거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가치를 인정하는 이런 후보들이 되도록, 이런 후보들이 당선되도록 지금부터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이재명 정부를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연산군 말고는 이런 정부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판사고 검사고 재판부고 완전히 겁박하고 공갈하고 협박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지난 건국 팔십 년 동안에 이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이 자꾸만 다가올 때에 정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지켜서 우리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온 세계에 나가서 길을 펴고 살아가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민주당은 언론 독재잖아요. 방송을 장악하잖아요. 사법부를 장악하고 입법부를 장악하잖아요. 이거는 바로 히틀러의 나치 세계와 다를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이브 코리아를 시작할 때도 장관들과 정부 인사를 삼십 번이나 줄 탄핵을 시키고 대통령까지 탄핵을 시키고 그러면서도 사법 질서를 지키지 않고 법을 자기들 유리한 대로 갖다 밀어붙이는 이런 것이야말로 민주시민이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옛날 같으면 고등학생도 일어나고 대학생도 일어날 건데 지금 여러분 고등학교 대학생들, 대학 교수들 자기 다 떨어질까 싶어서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대학생들도 먹고 사는데 심취해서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는 게 또 관심도 없고 아무도 불의에 대해서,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지 아니하니까 목회하고 있는 목사가 일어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의 법치와 언론의 자유와 입법의 자유를 반드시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고 그랬더니 아, 김어준 방송에서 또 좌파 방송에서 손현보가 목사인데도 사람을 죽이려고 하나 테러를 조장하나, 여러분 책 한 권도 안 읽어본 돌대가리들입니까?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는 여러분, 지금 이 나라를 보십시오. 이재명이가 정청래가 꿈꾸는 이 나라, 방송도 장악하고 언론도 장악하고 사법도 장악하고 입법도 장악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주도하고 있는 사람이 그 우두머리가 이재명입니다. 이런 체제와 이런 생각과 사상, 이걸 대표하는 이재명, 이런 체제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는 뜻이지, 이재명 개인이야 백 살을 살든 이백 살을 살든 내가 그 사람하고 내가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아, 목사님, 목사님 감옥에 가면 어떻습니까? 저는 감옥에 가기를 바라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름도 지났고 날씨도 좋고 한 교회에서 삼십삼 년을 했었는데 일 년 정도는 감옥에 가 있으면 재밌죠 뭐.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요. 군대도 갔다 왔는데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나 제가 구속됨으로 말미암아서 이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 아니고 전체주의 국가, 나치 국가가 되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바로 그 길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속영장이 기각이 되어서 풀려나오면은 섭섭하지만은 하나님께만 감사할 수밖에 없고, 만약에 오늘 저녁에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은 하나님께 두 손 들어서 감사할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길게 보고 멀리 보고 싸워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저도 가봐야 되기 때문에 구호를 한번 외치고 들어갈 계획입니다. 자, 제가 하면 여러분들이 외웠다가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구절 한 구절 할까요? 언론 독재, 사법 독재, 입법 독재, 방송장악, 민주당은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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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언론 독재, 민주당은 해체하라! 방송장악, 민주당은 해체하라! 사법 독재, 더불어민주당은 해체하라! 입법 독재, 더불어민주당은 해체하라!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이 사실은 이제 방송 원로 자체가 이미 다 사망했다는 이 엄청난 일에 내가 생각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케이비에스에
나중에 법원 안으로는 못 들어가.
때문에 힘내세요. 자, 네. 이제 문 열어주세요. 들어가겠습니다.
언제나 만군의 여호와
우리가 세 사람은 성명서 때문에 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요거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내려가, 내려가. 제가 제가 우리 대표 목사님하고 딱 오 분 미리 협의 받죠. 네. 다섯 분, 다섯 분. 자, 박경원 목사님하고 공동대표님.
우리 저 대표.
들어가, 들어가.
목사님!